2016년 경기도에서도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만은 도로 등급을 나눠놨습니다. 너는 등급 중에 제일 높은 거야. 너는 등급 중에 제일 낮아. 그러면은 도로 등급 순서 중에 제일 높은 게 여러분들 고속국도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일반 국도입니다. 그 다음에 특별시도, 틀이 아니다, 그죠? 특별시도, 그 다음에 광역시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도, 그 다음에 시도, 군도, 구도. 이게 여러분들 도로 등급 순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목할 만한 사실은 고속국도, 일반국도 같은 경우에는 간선, 지선이 있습니다. 그죠? 줄기간차다, 그죠? 간선 포함이 아니고 우회도로, 지선도로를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로법상의 도로 분류, 고속국도, 일반국도, 특별시도, 광역시도, 지방도, 시, 군, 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료도로, 여러분들 말 그대로 유료, 여러분들 돈 내는 도로입니다. 그죠? 돈 내는 도로, 통행료를 받는 도로, 뭐 쉽게 말해서 민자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그 다음에 농어촌도로 정비법에 따른 도로, 농어촌도로 정비법에 따른 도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도로법에 따른 도로는 아닙니다. 농어촌 주민들이 교통을 위해서, 뭐 생산이나 유통을 위해서 공용되는 공로, 말 그대로 여러분들 공용되는 공로 그랬으니까 함께 쓰는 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도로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특정 다수인 사람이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현실적으로 뭐 불특정 다수인 사람 또는 차마가 통행할 수 있도록 공개된 장소가 여러분들 도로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니까 뭐 광장이 있겠다, 그죠? 뭐 공원, 뭐 공지 이런 것도 여러분들 도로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봅시다. 자동차 전용도로. 자, 이 자동차 전용도로를 보기 전에 우선 보고 갑시다. 여러분들 우리 교재를 보면은 차마는 어쩌고 저쩌고, 차는 어쩌고 저쩌고, 자동차 등은 어쩌고 저쩌고, 자동차는 어쩌고 저쩌고, 그런 내용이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개념 잡으시면은 아무것도 아니단 내용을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큰 개념이 여러분들 차입니다. 차.
차라 그런 것은 대한민국 도로에서 굴러다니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차예요. 여러분들 경운기도 차입니다. 자전거, 손수레 당연히 차입니다. 도로교통법상 차입니다. 이륜차, 원동기 장치자전거, 승용차, 특수차, 화물차, 건설기계, 쉽게 말해서 뭐 전체 대한민국에서 굴러다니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뭐다? 차입니다. 차. 차 밑에 개념이 뭔데? 바로 여러분들 자동차 등입니다. 자동차 등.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들 자동차 등이라는 것은 자동차 헤드라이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자동차와 원동기 장치 자전거, 이따가 자동차의 정의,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정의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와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뭐라 그런다? 자동차 등이라 그럽니다. 가장 밑에 개념이 뭔데? 여러분들 바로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그래서 최고 1등이 뭐? 차. 두 번째가 뭐? 자동차 등. 최고 밑에가 뭡니까? 여러분들 자동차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2호의 자동차 전용도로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전용도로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원동기 장치자전거 오토바이 갈 수 있습니까? 못 가겠죠. 뭐만 갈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자동차 전용도로입니까? 제일 앞쪽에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오겠어요? 차가 오겠습니까? 자동차 등이 오겠습니까? 자동차가 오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자동차만 다닐 수 있는 게 뭐다? 자동차 여러분들 전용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3호에 보시면 고속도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고속도로에 오토바이 갈 수 있습니까? 못 갑니까? 못 가죠. 고속도로에는 여러분들 자동차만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제일 먼저 어떤 단어가 나오겠어요? 당연히 자동차란 단어가 먼저 나오겠죠. 자동차의 고속 운행을 위해서 지정된 도로가 뭡니까? 고속도로라고 합니다. 자, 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뭐? 이렇게 고속 운행을 위해서 지정된 도로가 고속도로거든요. 당연히 최저 속도에 제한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고속도로의 최저 속도 같은 경우에는 1.5톤 초과 이하 화물차 같은 경우에 뭐 편도 1차나 2차 구애 없습니다. 특수차나 화물차, 승용차 구애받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의 최저 속도는 얼마? 시속 여러분들 50km입니다. 50km. 그래서 고속도로에 여러분들 최저 속도를 위반하게 되면은 고속도로의 최저 속도 위반은 범칙금 얼마? 범칙금이 2만 원 부과된다. 요거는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참고로 제2호에 여러분들 자동차 전용도로 빠졌습니다만은 자동차 전용도로의 최고 속도는 얼마? 90, 최저는 얼마? 30. 요것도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차도 봅시다. 여러분들 차도 같은 경우에는 어렵게 생각할 게 없죠.
말 그대로 차가 가는 길이 뭡니까? 차도. 사람 보행자가 가는 길이 뭐? 보도. 모든 차가 통행하는 것이 뭐? 차도입니다. 차도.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연석선이라 하는 것은 차도와 보도를 구분하는 돌 등으로 이어진 선을 여러분들 연석선이라고 하는데요. 안전표지 또는 그와 비슷한 인공구조물을 이용해서 경계를 표시하여, 그렇죠? 나와있다, 그죠? 모든 차가 통행할 수 있도록 설치된 도로의 부분을 말 그대로 차가 가는 길을 뭐? 차도라 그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앙선, 여러분들 제가 중앙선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중앙선 침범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6만원, 승합차는 7만원, 벌점 30점 부과된다. 요거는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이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도로교통법 13조 제3항에 보시면 모든 차의 운전자는 도로의 중앙 우측으로 통행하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고속도로 등 또는 중앙분리대가 있는 도로. 여기에서 말하는 고속도로 등이라는 것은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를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 그 다음에 중앙분리대에서 고의로 도로교통법 13조 3항을 위반했다. 쉽게 말해서 이러한 도로에서 고의로 중앙선 침범했다. 이거는 여러분들 6, 7, 30점 범칙금이 부과되는 것이 아니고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100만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에 처해진다. 여러분들